이 손목을 꺾지 말고 접어라는 어 그냥 색종이 접듯이 뭐를 접는다 생각하고 그냥 생각을 그렇게 가지면은 힘이 덜 들어간단 말이야, 빠르고. 근데 이걸 꺾는다고 생각하면은 일단은 잡고 꺾어야 되니까 힘이 들어간다. 단계가 복잡해져. 그래서 한 번 하기 위해서 꺾지 말고 접어라 할 때는 아까 설명했듯이 여기 말고 이렇게도 말고 이쪽을 감싸서 약간 구겨서 안쪽으로 들어서 눈 밑으로 누르면은 어 쉽게 기술을 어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시범을 아까 그 시범을 예를 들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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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사범이 자, 아까 손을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있지, 손 내밀어봐.
네.
어느 손을 할래? 저쪽이 보이니까 이쪽 손으로 해야 되겠다. 했을 때 한번 해봐. 어, 됐어. 자, 요거를 이제 실제 상황 같이 어떻게 하다가 손이, 박사범 손이 이렇게 나온 걸 캐치를 하고 잽싸게 해봐. 너 잡히지 말아야 되고.
네.
아, 닿았어?
우와.
허를 찌르는 거야, 허를. 아니, 저쪽으로 갈 줄 알았더니.
아.
뭐야, 좋아. 뭘 좋아. 우리 다 속았잖아.
네.
너 속았냐?
네.
<laughs>
뺄라 했는데 오른손 뺐는데 왼손 뺐어요.
아유. 자, <laughs> 당한 거지 뭐. 알고, 알고 있으면서 당하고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당한단 말이야. 어? 어이, 어이가 없어서 넘어가는 거지. 왜? 이쪽이 아닌가? 이 생각하고 넘어간 거잖아.
네.
어. 자, 이제 이렇게 하다가 한번 해봐. 이게 시, 실제 상황에서 손이 나왔을 때 그냥 간결하게 해야 돼, 빠르게. 그냥 접는, 이거 잡아서 꺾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냥 접어. 종이. 종이 접듯이 접어.
아!
아,
우와.
두뇌파야. 아니, 원투를 치고 이걸 접어. 이야, 무서워. 무섭네. <laughs> 어, 갑자기 소름이 돋네. 너 두 번 당한 거 아니야?
네.
오, 또 해봐.
제 계속해요?
어, 바꿔서 할래?
네.
어, 바꿔서 해봐, 해봐.
<laughs>
안 돼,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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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와.
왜? 알고 있잖아.
음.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했는데, 이거 바보가 아닌 이상 여기 힘만 줘도 이거 안 꺾여.
음.
자, 봐. 알고 있는 상태에서 잡았어. 힘만 줘도 안 꺾여. 이렇게 돌려봐. 내가 꺾여. 한번 해봐.
잡았어. 돌려봐. 이거 그냥 꺾이잖아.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이제 손목 꺾기에 대치기라고나 할까? 자, 잡았어. 꽉 잡았는데 대치기. 아, 깨끗하게 좋아. 근데 왜 공부를 잘했을까? 뭐, 응? 자, 그렇지. 이게 대치기를 했어. 근데 여기서 또 공격을 했어. 여기서 대치기가 될까? 놀면 뭐해. 팔꿈치에다 대줘.
네,
밀어. <laughs> 자, 이렇게 장기랑 바둑 두듯이 수싸움을 할 수 있지. 그 짧은 시간에. 니네가 초인이라면. <laughs> 자, 거의 불가능한 얘기지? 아니야. 가능해. 왜? 멍청이들 있잖아. 음. 음. <laughs> 자, 이런 애들 있잖아. 자, 그래도 뭐야. 그 순간에는 서로 안 다치잖아. 그러다 힘 빠지면 안 하겠지. 가서 칼국수라도 한, 한 그릇 하면서 또 우위를 다질까, 다지지 않을까? 자, 이게 뭐냐면은, 자, 무슨, 이게 실, 실제 상황에서 가장 많이 써먹을 수 있는 거야. 손이 하나가 나왔어. 그러면 딴 거 필요 없어. 이동을 하는 거야. 몸을 이동하면서 잡는 거야. 잡아서 그냥 가. 가면 어차피 몸에 이렇게 끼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럼 가면서 이렇게만 해주면 된단 말이야. 되게 쉬워. 근데 이거를 이러면 다 알지. 그러니까 여기 뻔히 쳐다보면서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이게 또 잡기가 힘들단 말이야. 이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근데 이 손이 여기 나와 있단 말이야. 나와 있단 말이야. 이거 찬스야. 이거를 멍청하게 꺾을 필요가 없지. 이렇게 나와 있다면은 잡고 밑으로 그냥 내려. 해봐. 꽉 잡아서 해봐. 손이 나와 있다면은, 자, 저쪽 손을 바꿔 잡았는데 저쪽으로 잡아도 돼. 왜? 허를 찌르는 거지. 왜? 갑자기 위쪽 딱 당겨봐. 후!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거 똑같은 거야. 다시 해봐. 손이 나와 있어. 그렇지. 거기서 나와, 거기, 자, 자, 여기까지 딸려오기 전에 거기서 살짝 돌아줘. 그래. 그럼 저기 지가 알아서 굴러. 왜? 이게 틀어졌거든. 그럼 이렇게 틀면 이렇게 돌아가지. 그 가는 대로 따라가서 할 수, 안 가면 부러지는데. 근데 안 가고 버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laughs> 독한 거냐. 어, 저기 있네. 아, 요새 이렇게 모기가 많어. 근데 어디서 이렇게 자꾸 술 냄새가 나.
몇 잔이나 먹었어?
네 잔 마셨습니다.
그래 뭐, 뭐 심사 끝나고 회식이라 그랬어?
네.
그래. 뭐 먹었냐?
닭갈비 먹었습니다.
음, 메리는 별로 안 먹었네.
삼 인분 먹었습니다.
<laughs>
자, 어, 어디까지 얘기했지? 닭, 아, 닭이 아니라 참.
버틴다고 그랬어.
어, 버틴 닭? <laughs> 자, 여기서 갑자기 딱 하면서 여기서 요렇게 있으면 안 내려가. 빨리 빠져야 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움직여야 된단 말이야, 옆으로. 힘이 약한 사람일수록 이렇게 써야 된대. 움직여. 아니, 자, 봐. 이미 이렇게 떨어졌으면 네가 또 힘을 못 써. 너무 멀으면은. 그러니까 요 땡길 때 여기서 이렇게 빠져야 돼. 그러니까 몸에 붙여갖고 돌아야 된단 말이야. 멀 몸에 붙여. 그렇지. 어. 이거 봐. 넘어지는 게 마치 귀찮아갖고 <laughs> 조종하듯이 보잖아. 그게 보이네. 자, 이 방법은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거야. 왜? 서로 밀착이 됐을 때 이렇게, 이렇게 밀착이 됐어. 자, 와, 이렇게, 이렇게 밀착, 이렇게 됐어. 이 상황에서 그냥 이렇게 쓰면 돼. 뭐, 씨. 많잖아. 이게 팍 까고. 자, 또 밀착해봐. 어, 밀착해. 자, 이거 봐. 이거만 쓰면 돼. 나도 꺾어? 어. 이거 다 되잖아. 이거 밀착됐을 때 뭘 아무 기술이나 쓰는 거야. 응. 이거 누가 잡힌 거 같아? 내가 잡혔어? 얘가 잡혔어? 자, 뿜. 이 짧은 순간에 밀착됐을 때 다시 붙어봐. 이렇게 됐을 때, 자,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한쪽으로 들어가. 그럼 몸이 이렇게 딸려. 그럼 다시 빼. 어. <laughs> 그러니까 이런 기술들을 익히게 되면 다시 붙어봐. 자, 이거 걸리면 걸리지 말고 이렇게 붙었어. 짧은 순간에 그냥 기술 딱 거는 거야. 버텼단 말이야. 자, 응. 좋냐? 이 자세는 뭐야? 자, 붙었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내 몸에다가 손을 붙이면 이 사람이 힘을 약간 못 써. 그걸 잘 이용하면 된다는 얘기지. 이해했어?
네. 네.
어. 근데 이런 거 많이 하지 말라며 유튜브에서. 네. 쇼한다 그러니까.
아, 뭐 또 하려고 그래. <laughs> 자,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 제일 중요한 게 꺾지 말고 접어라야. 그치? 자, 이 방법 말고 어, 또 무슨 방법이 있을까? 자네 뭐 생각나는 거 있으면 얘기해봐.
이게 앞으로만 나가는 게 아니라 뒤로도 나가거나 옆으로 빠지거나.
어. 어, 그거 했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자네가 기억나는 기술 있으면 얘기하라고.
음, 손목만으로 나가는.
아니, 이거 해봐. 뭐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자네가 좀 해. 줄게. 해봐, 뭐 있나?
음, 이런 거.
어, 어, 그래. 그것도 뭐 그냥 싱겁게 하지 말고 치고 받다가 해봐. 그래야지 그게 저거 하지 뭐 짜루 까는 식으로 하지 말고 되든 안 되든 그 기술 걸리면 내가 하고 안 걸리면 뭐 내가 창피하니? 해봐.
어!
오, 그 되네?
어!
<laughs> 야, 그게 조심해.
<laughs>
이거 어깨 날. 자, 어, 돌려봐.
어.
자, 이게 지금 어깨를 꺾은 거야, 비튼 거야?
비튼 겁니다.
비튼 다음에 마지막에 꺾었지.
네.
이거 올렸지.
네.
이거 꺾은 거야. 이거 잘못 꺾으면 여기 날개 쭉지는 데가 다 작살나. 이거 어깨.
네.
잘못하면 못 써 평생. 조심해. 저런 거 꺾기나 조르기나 이런 거 할 때 자네들 아이들한테 가르칠 때 절대 목, 목 조르기, 꺾기, 조르기 이런 거 가르쳐주면 안 돼. 알았어?
음.
네.
왜? 큰일 나. 왜 큰일 나나? 가끔 뉴스에 나오잖아. 큰일 난단 말이야. 알았어?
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단 말이야. 명심해.
네.
어, 그게 또 되네?
깜짝
<laughs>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놀랐습니다.